이성과 죽음의 불씨가 반환되고 이제 토벌해야 할 티탄은 아킬라뿐이다. 파이논은 주인공 일행한테 불을 훔치는 자에게 반복해서 도전할 수 있도록 시공을 재현해달라고 부탁한다. 불을 쫓는 여정이 성공에 다다랐을 때 거룩한 도시에 돌연 이변이 발생한다. 아글라이아는 원로원과 청소부의 손을 빌려 자신의 죽음으로 불을 쫓는 여정을 위한 앞길을 닦는다. 슬픔 속에서 파이논은 리더의 역할을 이어받고 연설을 통해 시민들을 단결시킨다. 사이퍼 역시 지시를 받고 도시로 돌아와 불을 쫓는 여정 소대가 도시를 떠나 있는 동안 케팔의 불씨를 수호할 것을 약속한다. 노을빛 정원 하늘의 후예 히아킨의 도움으로 일행은 아킬라의 공중 요새에 오른다. 히아킨은 대대로 전해져온 사명을 완수하겠다고 결심했지만 도리어 아킬라를 토벌했다는 태양과 번개의 기사 셀리오스의 위협이 피로 물든 거짓임을 깨닫는다. 동시에 사이퍼는 용해 고성에서 불씨를 따라온 불을 훔치는 자와 오래도록 싸웠지만 결국 패배하고 죽임을 당한다. 하지만 그녀는 케팔의 불씨를 도둑 유령 바르톨로스에게 맡기도록 설계해뒀고 바르톨로스에게 기회를 틈타 불씨를 파이논에게 건넬 것을 명한다. 불을 쫓는 여정 소대가 힘을 합쳐 전투를 치르고 마침내 신과 인간이 결합된 천공의 티탄을 쓰러뜨린다. 일행이 주석의 눈에서 탈출하려던 때 여명기계가 갑자기 꺼졌고 히아키는 어쩔 수 없이 불씨를 일찍 반환한 채 하늘에 남아 신권을 넘겨받고 사람들을 보호한다. 사이퍼가 떠나자 계략의 신력은 사라졌고 그녀의 거짓말로 유지되던 오크마 천년의 여명은 끝이 난다. 거룩한 도시는 검은 물결의 무자비한 습격을 받고 강력한 불을 훔치는 자도 압박을 더해온다. 위기의 순간 마이데이, 카스토리스, 트리비와 트리논, 칼토너스, 거룩한 도시의 호위병, 다낭 모두가 목숨을 걸고 구세주가 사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돕는다. 개척자의 안전을 확인한 파이논은 홀로 창세의 소용돌이에 발을 디딘다.